지우개가 있구나. 오케이. 자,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자, 여러분, 이런 게 있다고 해볼게요. 이런 게. 이런 곳이 있습니다. 이런 곳이 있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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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릴게요. 좀 못 그린 것 같아요. 자, 이런 곳이 있어요. 이런 곳. 자, 여기가 이게 DVD 방이라 해볼게요. 자, 여기가 출입문이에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뭐가 있다? 여기에 카운터가 있어요. 카운터가 있고, 자, 여기에 사람이 하나 앉아 있어요. 이분이 알바라고 해볼게요. 이해되시죠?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 DVD 방에 방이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는 뭐다? 삼성 TV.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샤. 여기는 뭐다? LG. 자, 그럼 잘 보세요. 자, 그러면 만약에 어떤 손님이 왔어요. 맨 처음 1번 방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2번 방, 여기가 3번 방이라 해볼게요. 자, 근데 갔는데, 자, 1번 방 손님이 나를 불러요. 찾아요. 그러면 저는 어떤 리모컨? 삼성 리모컨을 가지고서 일로 가야겠죠. 그쵸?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2번 방은 뭐다? 그죠? 샤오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요? 그죠? LG 리모컨. 자, 그렇다면 알바가 관리해야 하는 리모컨의 개수는 총 몇 개일까요? 그리고 그건 세 종류예요. 뭐, 너무나 당연한 거죠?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특이한 컨셉의 DVD 방이 너무 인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사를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방이 3개가 아니에요. 50개예요. 50개. 그러면 50개마다, 그 50개 방마다 서로 다른 뭐예요? 종류의 TV가 있겠죠. 그렇다면 알바가 관리해야 되는 리모컨의 종류는 총 몇 종류일까요?
그쵸, 50종류입니다. 자, 그럼 알바가 초반 1년은 그렇게 살았어요. 열심히 살았어요. 자, 예를 들어서 45번 방에서 손님이 들어온다. 45번 방에서 들어온다. 그럼 뭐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독일의 어떤 가전제품사에서 만든 그런 TV 리모컨을 가져간다 해볼게요. 자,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제 알바가 어떤 사실을 깨달은 거죠. 1년 만에. 좀 얘가 좀 파악하는 게 느렸어요. 뭐냐면 막상 손님이 불러서 리모컨 챙겨가면 해야 하는 일은 결국 전원 껐다 켜는 일밖에 없습니다. 뭐 안 되면 껐다 켜면 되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또 알아낸 사실은 뭐냐면은, 자, 요게 이제 리모컨이라고 해볼게요. 여기 리모컨이 있는데 여기에 버튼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보니까 요 밑쪽에 있는 거는 뭐다? 좀 그 TV만의 고유 기능인데 얘는 쓸 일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거의 다 뭐예요? 채널 올리고 내리고 전원 껐다 켜고. 여기까지 되시나요? 알바가 이걸 1년 만에 이 패턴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알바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 잠깐만요. 자, 그러면 굳이 리모컨을 50종 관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생긴 리모컨 본 적 있죠? 버튼 개수가 굉장히 적어요. 버튼 개수가 굉장히 적고 기본적인 기능밖에 없으면 전원 기능 뭐예요? 음량 올리기 내리기, 채널 올리기 내리기 뭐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이런 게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알바가 알바 일을 수행하면서 50종류의 리모컨을 다루는 게 나을까요? 이거 한 종류 가지고 돌아다니는 게 나을까요? 당연히 후자가 낫겠죠. 여기까지 되시나요? 그쵸? 그렇다면 잘 보세요. 이 리모컨은 삼성 전용, 샤오미 전용, 샤오미 그러니까 LG TV 전용 리모컨은 아니지만 호환은 돼야 됩니다. 맞나요? 여기까지 되시죠? 네. 자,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잠깐 드리고, 자, 이제 밑에 문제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어디서부터 하시냐면은 뭐야? 어디서부터 하라 이런 말이 안 나와 있네? 아, 아, 이게 그런 거네요, 여러분. 자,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 메인처럼 출력이 되도록, 이거 메인은 건들지 마시고 이렇게 되도록 다른 부분을 고치시면 됩니다. 자, 고쳐보세요, 이제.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어떤 설계도가 있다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그로부터 설계도가 3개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상속을 했기 때문에, 자, 어차피 여기 들어있는 건 뭐다? 여기 들어있는 건 여기도 다 들어있겠죠? 자, 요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요 원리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리모컨 종류 몇 개일까요? 종류 4개예요. 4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얘로도 만들 수 있고요. 얘로도 만들 수 있고, 얘로도 만들 수 있고, 얘로도 만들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자, 이 리모컨으로는 오직 뭐다? 샤오미 TV만 조종할 수 있고요. 얘는 삼성 TV만 조종할 수 있고요. 얘 걸로는 얘는 LG TV만 조종할 수 있고요. 근데 여러분, 얘로 만든 리모컨은요, LG TV, 샤오미 TV, 삼성 TV 모두 조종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뭘까요? 호환이 될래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기 있는 버튼요, 여기 있는 버튼에 대응되는 기능은 삼성 TV, LG TV, 샤오미 TV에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이미 설계도 관계에서 얘네들이 뭐예요? 일반 표준 TV의 모든 기능을 싸그리 가져간 그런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상속 하나만으로 이런 관계가 설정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실행 하면 뭐라 그래요? 자, 표준 TV 만들라고 하죠? 네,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표준 TV. 이렇게 머리 아플 때는 그냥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에러가 있죠? 그 에러 하나를 고치는 거예요. 그럼 또 뭐라 그래요? 자, incompatible type 샤오미 TV cannot be converted to 표준 TV. 이게 무슨 뜻일까요? 31번 라인으로 가보겠습니다. 31번으로 가면은 자, 지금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뭐다? 표준 TV 리모컨밖에 못 들어가고 여기 안에 뭐 들어있어요? 샤오미 TV 리모컨이 들어가 있죠. 이게 되려면 샤오미 TV가 뭐 해야 돼요? 표준 TV 리모컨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그걸 자바가 안전하다고 느껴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샤오미 TV가 뭐다? 무슨 TV 리모컨으로 바뀔 수 있는? 표준 TV 리모컨으로 바뀔 수 있는 능력을 줘야 돼요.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고 다른 방법. 자, 잘 보세요. 자, 이거 중요한 겁니다. 요거. 여러분 여기 표준 TV 라고 해볼게요. 자, 여러분 요 변수에는 객체가 들어가나요? 객체가 연결되나요? 그렇죠. 여러분 여기는 값이 들어가나요? 값이 연결되나요? 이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일반 변수라고 하고 이걸 reference 변수. 자바에는 딱 두 가지 타입의 변수가 있어요. 연결되거나 들어가거나. 네. 자, 그럼 생각해보세요. 여기에는 뭐다? 표준 TV이기만 하면 죄다 연결 가능하대요. 여러분이 생각해보세요. 샤오미 TV는 TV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된다고 치면 샤오미 TV랑 이 변수랑 연결돼 버리잖아요. 그걸 우리가 허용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여기 룰은 뭐다? TV이기만 하면 연결 가능하대요. 샤오미 TV는 TV가 맞죠. 하지만 그걸 자바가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야. 샤오미 TV는 뭐다? 표준 TV야 라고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자, 뭐라 그래요? A 표준 TV 요 안에 있는 리모컨에 무슨 뭐가 없다? 켜기 버튼이 없다는 거죠. 이거는 항상 뭐예요, 여러분? 켜기 버튼 없다고 징징거리는 거예요. 뭘로, 어떤 걸로 리모컨을 만들었길래 없을까요? 요 안에 들어있는 리모컨은 뭐다? 뭘로 만들었어요? 표준 TV 클래스로 만들었겠죠? 아, 표준 TV 클래스로 만들었겠죠? 그럼 누구 잘못인 거예요? 이거 안 되는 거는? 그죠? 표준 TV에다가 켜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켜기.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어차피 얘는 쓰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제 기능으로 안 쓰이고 뭘로 쓰이죠? 버튼으로. 네. 자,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끄기 없다고 뭐라고 하는 거죠? 그럼 끄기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삼성 TV는, 삼성 TV 리모컨은 뭐다? 표준 TV 리모컨으로 바뀔 수 없다. 왜 버튼 끼고 안 바뀌려고 하는 거죠? 네. 그렇죠. 호환을 해줘야 돼요. 야, 삼성 TV 리모컨, 너는 표준 TV 리모컨으로 바뀔 수 있다. 알려줘야 돼요. 다른 말로 삼성 TV는 표준 TV의 일종이다.
네, 그쵸? 마찬가지로 뭐 하면 돼요? LG TV도 걸어주면 돼요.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 그럼 뭐다? 자, 표준 TV 리모컨 들어오기 전에는 뭐예요? 이거 하려면 뭐예요? 샤오미 TV 리모컨 필요했고, 이거 하려면 삼성 TV 리모컨 필요했고, 이건 LG TV 리모컨 들어왔죠? 근데는 리모컨 들여온 후는 뭐다? 이 모든 것을 뭐다? 오직 한 종류의 리모컨으로 컨트롤합니다. 다만 단점은 뭐예요? 표준 TV 리모컨으로는 TV의 일반적인 기능밖에 사용할 수 없고, 특이한 기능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그거는 그때 가서 이렇게 처리해야 됩니다. 어떻게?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시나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잘 보세요. 여러분, 요 안에는 뭐예요? 어떤 가능성을 품고 있죠? 요 안에는 표준 TV 리모컨이 들어있죠? 지금 현재 표준 TV 리모컨이 누구랑 연결돼 있다? 샤오미 TV랑 연결될 수도 있고요. LG TV랑 연결될 수도 있고, 뭐 삼성 TV랑 연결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있는 리모컨은 어떤 TV랑 연결될지 몰라요. TV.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일종의 이건 모험입니다. 그렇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느껴져야 돼요. 이게 정말 모험적인 코드예요. 한마디로 뭐다? 잘 보세요. 이게 무조건 되는 건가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요 표준 TV 리모컨에 뭐까지 연결 가능하다고요? 이거 가능한가요? 가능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얘가 지금 현재 누구랑 연결되어 있다? 삼성 TV랑 연결되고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해버린다? 그러면 LG TV 리모컨이 결국 누구랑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LG TV 리모컨에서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게임 모드 연결, 게임 모드 전환 이 버튼 누르면은 얘는 그에 대한 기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네, 아무튼 위험한 거고, 그 이 위험한 이유가 뭐예요? 얘는 가능성이 너무 많아요. 모든 TV가 정말 붙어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개발자의 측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 이 즈음에는 여기에 뭐가 연결돼 있다고 확신하죠? 지금 가장 마지막에 연결된 게 뭐예요? LG TV잖아요. 여러분이 알면은 그거를 여러분이 확실하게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개발자의 일종의 사인이에요. 내가 보증할 테니까 그냥 형변환하고 넘어가자, 그런 뜻입니다. 이거를 강제 형변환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또 똑같은 맥락입니다. 보세요. int d는 5라고 했어요. 자, double d는 d. 자, 여러분 이거는 워낙 안전해서 뭐다? 개발자의 사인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5를 5.0으로 바뀌는 데는? 안 필요해요. int 이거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자, 근데 반대의 경우 해볼게요. i에다가 d를 넣는 경우. 자, 이거는 뭐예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여기 뒤에 뭐예요? 6.0, 7.0 이런 게 들어있으면 되는 거고, 6.5 들어있으면은 값 손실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다? 개발자 시각에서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이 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면 뭐다? 얘가 이거 내 선에서 판단이 안 된다 라고 지금 자바가 우리한테 마지막 확인을 좀 부탁하고 지금 부탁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줘야 돼요? 딱 보고서 안 되겠다 싶으면 로직을 바꾸고, 되겠다 싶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여기다가 이걸 걸어줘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으로 이걸 해준 거예요.
다시 한번 자, 그러니까 카테고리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카테고리가 여러분 샤오미 TV가 더 커요? TV가 커요? TV가 크죠? 이렇게 카테고리가 큰 쪽으로 가는 거는, 큰 곳으로 이동하는 거는 뭐 굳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반대의 경우 LG TV에서 뭐다? 아니 그 표준 TV에서 이걸로 가는 거는 이게 필요하다. 마찬가지로 보세요. 네. 이 큰 쪽으로 가는 경우 이렇게 int가 커요? 여러분 실수가 커요? 그러니까 int가 큰가요? 더블이 큰가요? 그 표현 범위가 더블이 더 넓은 카테고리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가는 거는 자바가 뭐라 안 해요. 하지만 여러분 반대로 가는 거보다 그거는 자바가 일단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사인을 해야 돼요.